핑핑나라의 핑핑이에요.
안녕하세요. 저는 핑핑나라를 도와줄 유주입니다.
난 노지연이에요.
오늘 게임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. 오늘은
시작해요.
문제 주세요.
문제?
문제 나옵니다.
여기 이 칸에서.
펭귄!
맞습니다. 캥거루!
딩동댕!
소리 내도 돼. 월월 이런 것처럼.
멍멍!
강아지!
지연아, 여기 너 자리에서 서서 문제 이렇게 하는 거야?
소리 내도 돼.
코끼리 같은데?
맞습니다.
아니에요? 캥거루 아닌가?
정답! 새!
아니야, 역한 거였다.
오리!
야, 너 맞습니다. 이걸 해야지. 서서. 서서 일어서. 일어서.
새! 딩동댕동. 돼지!
맞았습니다.
다시 해주세요.
토끼 같은데?
정답!
뭐?
앵무새.
땡! 토끼? 토끼가? 땡!
한 번 더 해줘.
정답! 고양이.
딩동댕!
아, 목소리가 좀 다른 거 같아요.
거북이! 딩동댕동! <laughs>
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끝이고요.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길 바랍니다.
맞아!
감사합니다.